안녕하십니까. BMW 공식 딜러 오팀장입니다. BMW 3시리즈 지금 굉장히 핫한 차량인데요. 이번 출고 차량은 BMW 320d 디젤 모델입니다. 320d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이고요. 요번 출고 고객님은 네이버에 검색하면 바로 나오는 프로 골프님입니다. 예전부터 인연이 돼서 오랫동안 차량 관리도 해드렸고 그리고 연락도 드렸었는데, 이번에 차량 출퇴근용 세컨 차량으로 아주 효율적인 차량을 원하셨어요. 그래서 3시리즈 차량을 보셨고요. 많이 안 타셨던 여러 차종 중에 하나인 M4 차량을 매각하시고 구매를 진행해 주셨습니다. 재구매와 트레이드인 혜택까지 받아서 아주 만족스러운 금액으로 출고 진행 도와드렸는데요. 리스 할인도 들어갔었고요. 그리고 트레이드인, 재구매 이런 여러가지 할인까지 다 복합해서 아주 효율적인 운용리스 차량으로 구매 진행하셨습니다. 사업자 비용 처리를 위해서 운용리스 차량으로 선택을 해주셨고요. 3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프로모션과 옵션이 풍부한 차량이어서 아주 좋은 선택이 되었습니다. 320 디젤 모델, 요즘에는 거의 가솔린 모델이 대세죠. 가솔린 모델이 엄청 많이 팔리는데 디젤도 수요가 꾸준히 있어서 효율적인 차량을 찾으시는 분과 장거리 많이 뛰시는 분들은 디젤을 아직까지 많이 선호해 주시고 계십니다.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꼼꼼히 둘러보면서 검수하고 있고요. 저희 고객님 같은 경우에도 현업이 바쁘시다 보니까 차량 검수랑 작업, 출고 전까지의 모든 일을 다 위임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꼼꼼히 둘러보면서 체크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차량은 입고될 때 상태가 굉장히 좋게 입고가 됐습니다. 그래도 좀 이따가 작업하기 전에 작업자분들 통해서 깨끗하게 차량 검수 한 번 더 할 거고요. 그리고 깨끗하게 차량 작업까지 할 거예요. 연비는 복합연비 15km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인증연비가 15km라고 하면 실질적으로는 연비는 더 좋다고 보시면 돼요. 유럽차들의 특징이죠.
실내는 꼬냑 브라운 시트 색상을 선택해 주셨고요. 3 시리즈 페이스리프트 되고 나서 현재 320i에서 선택할 수 있는, 320d에서 선택할 수 있는 컬러는 실내 컬러가 꼬냑 브라운 아니면 베이지 컬러입니다. 그래서 꼬냑 브라운이 대부분 선택이 되시고요. 베이지 컬러도 간혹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하는데 입항 물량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베이지를 구매하시고 싶으시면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될 거예요. 새로 바뀐 3 시리즈 페이스리프트 모델이어서 인터페이스가 기존 3 시리즈랑은 완전히 달라졌고요. 실내 구조는 거의 비슷하긴 하지만 세련된 포인트들이 더 추가가 되었습니다. 패밀리용 카로도 손색이 없는 3 시리즈, 실내 공간도 넉넉하고요. 꼬냑 브라운 시트가 장착되어 있다 보니까 더 화사한 느낌이 듭니다. 선루프도 싱글 선루프기는 하지만 굉장히 큰 와이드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차양막까지 이번에는 전동으로 아주 센스 있는 패밀리 스포츠 세단입니다. 그러면 작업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썬팅 작업까지 다 완료된 320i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입니다. 유리막 코팅까지 올려두니까 차량이 엄청 고급스럽고 스포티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네요. 썬팅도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후퍼옵틱의 클래식 제품으로 세팅을 해드렸고요. 리스를 사용해 주셔서 썬팅 업그레이드를 시원하게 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썬팅 해놓고 나니까 아까 전에 썬팅 하기 전의 느낌이랑은 또 다른 느낌이 듭니다. 흰색의 검정색 썬팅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차량이고요. 범퍼 air breather랑 그릴까지 검정으로 순정 부품으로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느낌이 듭니다. 헤드라이트도 이렇게 포인트 블루 컬러가 들어가 있어서 이 차량의 포인트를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 요즘은 헤드라이트도 그렇고요. 전체적으로 부품들이 비싼 부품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출고 전까지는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고객님도 받으실 때 기분이 좋고요. 저도 출고하고 나서 특별한 문제점이 발견되지 않을 정도로 제가 체크를 해드리니까 저도 개운하게 출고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항상 출고차들 영상도 찍어 놓고 체크하는 게 그런 이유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휠도 4짝 다 확인하고 있는데 타이어도 그렇고요. 당연히 특이사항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썬팅도 잘 마무리되어 있는지 꼼꼼하게 체크하고 있습니다. 물론 개인 부주의가 아니라 시공상 하자나 아니면 타시다가 뭔가 좀 미심쩍은 부분이 있으면 전부 다 AS는 가능해요. 근데 AS 받으러 왔다 갔다 하기도 어쨌든 고객님의 귀한 시간을 사용을 하셔야 되는 거니까 그런 일 최대한 없도록 제가 마지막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천장 부분도 이상 있는지 없는지 다 확인을 하고요. 깔끔하네요. 이 정도면. 딱히 흠 잡을 곳 없이 깨끗하게 다 마무리가 잘 된 BMW 320d 저희 재구매 고객님 차량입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전자장비들도 더 많이 들어간 상황이다 보니까 한 번씩 전기 장비들은 다 작동을 해 봤고요. 이 차량은 썬루프까지 썬팅을 해 드렸습니다. 썬루프 썬팅하면 기본 한 30에서 15% 정도 농도가 들어가 있는데 더 어두워지기는 해요. 그래서 요즘에는 좀 하시는 분이랑 안 하시는 분들이 나눠지긴 하는데 요번 고객님은 해달라고 하셔서 썬루프에 썬팅을 해드렸습니다. 보시면 전부 다 깨끗한 부분 보실 수 있고요. 그러면 저희 재구매 고객님께 출고 마무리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보겠습니다. 새로 바뀐 토글식 기어도 이렇게 한 번씩 작동해 보고요. 장착해드릴 블랙박스 확인합니다. 요거는 배선은 다 작업돼서 나오므로 썬팅 끝나고 나서 저희가 이렇게 붙여드리고 전원 넣어보고 작동되는지 안 되는지 체크해 드리고요. 그리고 항상 하는 것처럼 기본 세팅 다 하고 출고 시작합니다. 설정 들어가셔서 원래 이걸 따로 세팅을 안 해두셨다고 하면 주차 녹화 같은 게 다 꺼져 있을 거예요. 혹시 다른 데서 출고하셨으면 이거 한번 확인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행 중에 화면 안 뜨도록 다 체크가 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한번 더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출고하기 전에 전체적으로 설정 다 세팅해 드리고 출고해 드리니까 저한테 출고하시는 고객님은 신경 크게 안 쓰시고 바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재구매 고객님 다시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차량 교체 때도 비엠오프로가 출고하겠습니다.